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심장재단 대학생기자단 6기 리스타트팀의 김민정입니다. 저는 오늘 후원자 인터뷰를 나왔는데요. 이렇게 후원자님께서 집까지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집에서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후원자 소개를 진행해 볼게요. 오늘은 12년간 꾸준한 실천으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있는 우리 한국심장재단의 소중한 정기 후원자이신 정미애 후원자님과 아버님 그리고 따님 강나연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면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한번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연이 나의 아빠 강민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연나의 엄마 정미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일초 6학년 강나연입니다.
와! <laughs> 네, 제가 앞서 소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2년 동안 꾸준하게 이렇게 매월 정기적으로 후원을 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머님께서 이렇게 한국심장재단에 후원을 하게 되신 계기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나연이가 처음에 태어나고 생후 이틀째 이제 심잡음을 발견을 했고요. 그다음에 생후 3일째 10mm 정도의 VSD 진단을 받았거든요. VSD가 이제 선천적 심장병인데 그때 사실 제가 정보가 전혀 없어서 그냥 무섭고 불안하기만 했는데 나연이 진단해주신 교수님께서 그 팜플렛 하나를 주셨어요.
네.
그게 이제 한국심장재단 팜플렛이었는데 거의 밤새도록 이제 그 홈페이지에서 정보도 보고 또 수술하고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도 보고 그런 걸 보다 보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기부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기부를 하면서 좀 이면으로는 나연이한테 좀 좋은 기운이 가서 수술 없이 잘 치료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서 그때부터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그 좋은 기운이 그대로 어쩌면 잘 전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러면 아버님께서 이번에는 답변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시에 나연이가 아픈 걸 알게 됐을 때 그 당시 나연이의 상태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처음에 병원에 가서 심장 초음파를 했을 때 좌심실하고 우심실 사이의 크기가 10mm 정도라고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수술 여부에 대해서는 저희 나연이가 너무 작았기 때문에 수술 여부는 조금 경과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저희가 6개월이 지나고 돌쯤 지났을 때는 그 크기가 2mm 정도로 작아져서 수술은 필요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진단을 다시 받았습니다.
지금은 나연이가 진짜 건강해 보이거든요. 최근에 저희가 전해 듣기로는 나연이가 최근에도 심장 초음파 검사를 한번 받았다고 들었는데 지금 현재 나연이의 건강 상태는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가장 최근에 작년 12월에 심장 초음파를 했었고요. 그 초음파를 하고 나서 교수님께서 구멍의 크기가 이제 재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작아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 말씀을 듣고서 많이 안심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은 이제 완치 상태라고 봐도 괜찮은 건가요?
아직까지 완치라는 그 말씀을 하신 적은 없고요.
네.
이제는 그 나연이가 고등학교 입학할 쯤에 다시 한번 심장 초음파를 하자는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질문은 나연 학생에게 한번 드려볼게요. 저희가 듣기로는 나연 학생이 지금 학교에서 방송부 활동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방송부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방송부에서는 학교 행사 준비를 돕고 훈련을 할 때 방송을 해요.
그러면 나연 학생이 나중에 미래 장래 희망도 방송 쪽인지 궁금해요. 직업이 있어요?
구체적으로 기사나 아나운서를 하고 싶어요.
네. 네, 그럼 다음 질문도 나연 학생한테 한번 해볼게요. 이제 어머님, 아버님께서 지금 나연 학생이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후원을 해오고 계시잖아요. 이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나연 학생이 봤을 때 누군가를 위해서 오랜 기간 이렇게 후원하고 계시는 부모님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되게 존경스럽고 저도 나중에 커서 아픈 사람들이나 힘든 사람들을 돕기 위해 후원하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나연 학생이 또 다른 누군가들을 위해서 후원해주면 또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는 마무리하는 질문으로 어머님께 마지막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제 계속 꾸준히 후원을 하고 계시는데 어머님께서 생각하시는 기부에 대한 의미랑 그리고 미래에 후원을 해주실 미래 후원자분들께 짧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일단 뭐 제가 어떤 큰 뜻을 가지고 기부를 시작했던 건 아니고요. 뭐 나연이를 낳고 나서 보니까 아픈 친구들이 좀 안쓰럽게 느껴지는 것도 있었고, 또 둘째를 낳고 나서 보니까 온전한 가족에서 태어나지 못한 친구들이 다 좀 안쓰러운 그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뭐 큰 마음으로 한 것보다 제가 저희 가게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매일매일 좀 마음을 전달하고자 그렇게 기부를 시작했던 거고, 또 기부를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이렇게 처한 상황이 뭐 아주 풍요롭진 못해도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거에 또 되게 행복하고 또 제 스스로한테 마음의 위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부란 다른 사람을 돕지만 결국엔 제 마음을 돕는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다른 미래 후원자분들이 사실 기부를 하면서 뭐 사기를 당하거나 뭐 이런 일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기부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잘 알아보고 정말 안전한 곳에 기부를 한다면 그 마음이 잘 전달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인터뷰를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퀴즈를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도전해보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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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문제 드리겠습니다. 객관식 문제입니다. 함께 이것, 건강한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은 나의 손목에서 시작합니다. 가 캐치프레이즈인 이 팔찌는 생명을 구하는 징표로 한국심장재단의 후원을 시작하는 분께 제공되는 팔찌인데요. 과연 이것, 이 팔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다시 시작 팔찌, 2번 리스타트 팔찌, 3번 다시 심장 팔찌. 정답은 무엇일까요? <laughs> 네, 어머님께서 정답.
정답. 1번 다시 시작.
네, 1번 다시 시작 팔찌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퀴즈 상품으로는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이 다시 시작 팔찌를 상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커플 팔찌예요, 이제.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씩 들어보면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아버님은 먼저 해주실까요?
네, 저희보다 더 많이 그리고 더 오래 후원해주신 후원자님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영광이었고요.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인터뷰 얘기를 듣고 나연이 태어났을 때부터 사진을 좀 한 번씩 봤어요. 그때부터 사진 보면서 그때 들었던 마음가짐과 지금 마음가짐이 같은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또 큰 뜻을 가지고 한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일은 또 결국 좋은 일을 가지고 온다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저도 커서 마음이 착하신 후원자분들을 인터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한국심장재단의 시그니처 포즈인 하트를 하면서 인터뷰 종료해볼까 하는데요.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합니다 하면서 마무리해볼게요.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의 한국심장재단 기자단 강나연입니다. 오늘은 한국심장재단과 함께 심장병 환자분들의 든든한 빛이 되고 있는 대학생 기자단을 인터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심장재단 대학생 기자단 6기 리스타트팀의 취재기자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기뻐요. 저도 나중에 커서 한국심장재단 기자단이 되고 싶은데 대학생 기자단이 되려면 필요한 자질이 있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기자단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저희는 한국심장재단의 기자단이다 보니까 타인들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가짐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다음으로는 또 저희가 이렇게 취재 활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임할 수 있는 그 열정을 갖는 게 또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본 나연 학생은 미래에 저희보다 훨씬 더 훌륭한 한국심장재단의 기자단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인터뷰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렇게 취재기자로서 항상 누군가를 인터뷰하고 질문하는 활동만 해보다가 이렇게 질문을 받아보니까 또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네, 이렇게 좋은 날, 좋은 분들과 함께 따뜻한 이야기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저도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누군가를 위해서 이렇게 기부 활동을 하고 후원을 실천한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이 활동이 그 자체만으로도 빛이 나지만 이렇게 다른 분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네, 나연 기자님과 어머님, 아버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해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미래의 한국심장재단 기자단 강나연이었습니다.